중요 개념입니다. 자, 서술자의 자, 개입이라고 하는 친구 있어. 자, 우리 개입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한번 떠올려 보자. 개입이 뭐니? 들어온다. 맞아? 개입은 뭐다? 들어온다야, 들어온다. 자, 그러면 보통 들어온다라고 하는 개념은 안에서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안 하지. 어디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거야. 자, 그래서 이 개입의 말을 자, 밖에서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자, 이 밖과 안은 누구의 위치를 말할까? 서술자를 말하는 겁니다. 서술자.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서술자가 밖에 있고 안에 있고 했죠. 그죠? 자, 서술자가 밖에 있는 시점은 몇 인칭? 3인칭이 돼야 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개념은 자, 서술자가 자, 작품에 개입을 합니다. 자, 개입을 해서 자, 본인의 생각이나 아니면 자, 어떤 평가나 자, 논평 등을 내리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떤 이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주거나 아니면 이 인물 어떻더라라고 평가를 내려주는 건 서술자가 그만큼 다른 인물에 대한 상황이나 이해도가 높아야 되거든. 자, 그러면 자, 3인칭 시점 중에서도 서술자의 개입은 항상 자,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만 쓸 수 있는 개념이다라고 하는 걸 먼저 박아두시고, 자, 요걸 이르는 또 다른 개념어는 뭐 편집자적 논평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건 이제 논평적인 측면에 더 초점을 맞춘 거라, 자, 평가까지 드러난다면 보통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가르치시는 분들마다 굳이 개념 이제를 분리하지 않고 가르치시는 분도 있긴 해요. 엄밀히 말하면 서술자의 개입은 말 그대로 들어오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범위의 표현인 거고, 자, 평가까지 진짜로 들어간다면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하는 용어를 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거기 1번 화두에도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오지. 자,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 주로 고전 소설에 많이 쓰인다. 여기 밑줄. 자, 결국 요 개념은 자, 고전 자, 소설에 많이 쓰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 이유가 있어요. 자, 그럼 고전 소설에 많이 쓰인다는 건 현대 소설에도 일부는 쓰인다는 거지. 자, 근데 왜 고전 소설에 굳이 더 많냐면, 자, 고전 소설은 자, 99% 이상 전지적 작가 시점이에요. 자, 아직 시점 개념이 있지도 않은 때 만들어졌는데, 자, 우연의 일치인지 그 당시 소설의 스타일이었는지 고전 소설은 인물 표현이 나라고 하는 표현을 거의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전지적 작가 시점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하는 이제 요 개념어가 포함될 가능성도 압도적으로 높아지는 거지. 근데 현대 소설 같은 경우는 전지적도 있고 1인칭 주인공도 있고 관찰자도 있고 다양해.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중은 낮아 보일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뭐 말투로도 알 수 있대요. 뭐뭐 보소, 리오, 1호다 등등이 있는데, 자, 직접 읽어보는 게 좋을 겁니다. 자, 현대랑 고전을 한 편씩 한번 볼 건데, 여기 구운몽을 보세요. 구운몽.
자, 구운몽이라고 하는 소설의 일부를 지금 인용해 놨는데, 자, 봐봐. 이것이 양승상의 여러 낭자로 더불어 놀던 곳이라 승상의 부귀 풍류와 여러 낭자의 옥용화태, 어여쁜 자태라고 합니다. 이제 어디 갔느냐라고 하리니, 자, 여기 밑줄. 어이 인생이 더덥지 아니리요 라고 의문형을 써요. 자, 어이 인생이 자, 더덥지 않으리요 라고 지금 의문을 보낸다는 거는 인생이 더덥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쓴 거잖아. 그지? 자, 요걸 일종의 서리적인 의문을 통해 드러낸다고. 자, 요 서술자의 개입 내지 편집자적 논평의 대표적인 표현상의 형태입니다. 자, 소설인데 서리법을 쓰고 있어. 그러면은 서술자의 개입을 의심해 볼 여지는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런 것도 있고, 자, 우리 잠깐 봤었던 태평천하 예시 세 번째 나오죠? 자, 요거 같이 보자. 태평천하. 자, 요거 보시면, 자, 어디니? 자, 뭐 타러 오냐? 돈 달라러 오지? 자, 동경서 전보가 왔는데요. 자, 이 전보가 편지야. 편지인데 아까 말했던 아끼는 손자가 경찰서에 붙잡혀갔습니다 라고 하는 그 소식이 적힌 편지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 말을 하는데 아버지랑 아들에 대하거든요. 아버지랑 아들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미지로는 아버지는 되게 점잖고 무거운 이미지가 있을 거고, 그리고 아들은 조금 방정맞은 이미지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그래. 자, 그런데 자, 요 상황에서는 오히려 아들이 점잖고 윤직원이 방정맞아 보인대. 이걸 누가 생각했다고? 서술자가 생각을 했는데, 자, 뭐래요? 지체를 바꾸어부터 밑줄 쭉. 자, 지체를 바꾸어 윤주사를 점잖고 너그러운 아버지로, 윤직원 영감을 속사납고 경망스러운 어린 아들로 둘러놨으면 꼭 맞겠습니다 라고 하는 뭐는 생각은 지금 서술자가 하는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쓴 게, 자, 결국은 뭐다? 자, 윤직원 영감이 자, 경망스러워요 라고 하는 자, 일종의 비판의 의도를 전달하기 위한 서술자의 개입이 이렇게 드러나기도 해. 자, 그래서 아까 말했던 구운몽이 고전소설에 드러나는 서술자의 개입이고, 자, 태평천하는 현대소설이거든. 자, 이 현대소설에서도 충분히 서술자의 개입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기만 하면 쓸 수 있다고. 자, 그래서 서술자의 거꾸로 추론도 가능해. 서술자의 개입으로 100% 보이는 구절이 있어. 그러면 그 장면에서는 거진 전지적 작가 시점을 활용하고 있구나 라고 반대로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요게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하는 친구고요. 자, 뒤에 보면은 서술 방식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자, 서술 방식을 사실 가장 먼저 설명하는 것도 맞아. 자, 보면 서술이 있고 묘사가 있고 대화가 있죠. 자, 요거는 뭐랑 연결시키면 되냐면 1번의 서술 옆에다가 직접 제시라고 적어주세요. 자, 아까 우리 말하기랑 보여주기라고 하는 개념어 배웠죠, 그죠? 자, 말 그대로 따옴표 없이 서술자가 서술해주고 있는 모든 부분을 서술이라 그래. 자, 다음 묘사랑 대화 있죠? 요거 묶으세요.
자, 묘사랑 대화는 간접 제시에 맞다 있습니다. 간접 제시라고 적어줄 건데, 자, 묘사는 이제 간접 제시의 왜, 어디, 어디? 88쪽. 다음 쪽, 다음 쪽. 벌써 넘어갔어. 넘어갔어. 자, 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중간에 이제 설명 하나 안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멈춰 있었죠. 자, 어쨌든 묘사랑 대화는 자, 묶어서 간접 제시의 방법이다라고만 알아주시면, 자, 서술 방식은 자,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앞쪽으로 잠깐 넘어볼래? 자, 이번에 인물의 심리 분석이라고 하는 걸 굳이 제가 하지 않은 이유는, 자, 인물의 심리 분석 누가 하겠니? 서술자가 하겠지. 맞아? 자, 서술자가 인물의 심리 분석을 해준다는 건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야. 이걸 뭐라고 해? 직접 제시라고 하겠지. 그래서 앞에서 배운 개념 그대로이기 때문에 굳이 언급하지 않는 겁니다. 자, 이것도 또한 서술자의 개입일 거라고. 왜? 인물의 심리를 분석해서 본인이 그 심리가 어떻다라고 판단을 내려준다면, 자, 편집자적 논평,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해줄 수 있는 거지. 자,